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 어떤 시간이냐? 자첫 번째 콘만두 시간이야 콘만두. 자 이게 또 어떤 시간이냐? 여러분들 만두, 만두만두 만두 해주셔도 되고 내가 좀 하기 싫은데 그냥, 그냥 잘 찍어주셔도 되고 나 노래를 따라하고 싶다고 노래를 따라하셔도 돼요. 콘만두 콜롬비아 팀서 온 어, 이탈리아 라비올리. 네. 따라하시고 싶은대로 따라하셔도 만두만두 따라하셔도 흔들어야만 흔드셔도 되고 맞아. 자 다음가 어떤 게냐? 있 미오 프라텔로 노래에서 오 미오 디오 마마 미아 미오 프라텔로 이거 혹시 오늘 둘다 처음 왔을 수도 있잖아요. 처음 오신 분들은 안 따라 하셔도 돼요. 근데 나는 뭔가 따라 하고 싶다 하면 마음껏 따라 하셔도 돼요. 딱 따라 하시는 사진만 찍으시면 데요 그러면 사진만 찍으셔도 되고 아나 영상 찍고 싶은데 그러면 영상 찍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우와 와 좋아요. 사이자님 네 진행하셔야죠. 어, 아 그렇죠. 네 사이라님 네. 네네 콜라님 사이라님 하타님 네아 오늘 괜찮은 사람 됐어요. 네 아니에요. 괜찮았어요. 네 내가 네. 네. 아, 네. <laughs> 네. 아, 네. 네. 기세가 중요한데 그거 있다 분장에서 다시 아, 얘기해봐요. 네. 기세가 괜찮은 네. 기세가, 기세가 많이 바뀌었어요. 자 네. 아무튼 네. 자 이제 어떤 시간이에요? 싱어롱 시간입니다. 음 맞아요. 예예 싱어롱 시간입니다. 네 하지만 이 싱어롱 시간은 촬영이 불가합니다 그죠 그럼 지금 실컷 찍으시고 노래 딱 시작해 그만하는 걸로요. 네. 네. 네 어떤 노래가지 미리 미리 말씀드리고 네네 네. 오늘 무슨 곡을 좀 해볼까요? 우리 스티브의 곡인 첫 번째 노래는 네어 한번도 뭐몇번 뭐, 했지만 네. 이 노래 해보지 있으세요? 저는 한 적이 없습니다. 네한 적이 있어요 없죠? 어, 네 저도 없어요. 그래서 이 노래 선택했어요. 첫 번째 노래 책을 나는 착을 쓴다. 나는 착을 쓴 거예요. 예. 나는 착하다. 그럼 착하죠? 나는 착하다 <목소리> 아, 그게 분위기. 아, 그렇죠. 기주지 마. 아주, 네. 사람들의 어, 저 아니요. 도 절대 키주지 마. 그래서 돼요. 다 같이 야외에 갈수 있는 거잖아요. 어. 아, 뭐. 아, 괜찮으시죠? 아, 즐거워 된다고 할 걸. 아, 괜찮아요. 아, 네, 괜찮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자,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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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면 괜찮아요. 내릴 거예요. 자, 네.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? 두번째 노래, 오, 두 노래 또 있었어요? 오, 네. 정성시어, 그 세수, 나랑 시작하겠습니두 어떤... 네. 아, 번째 네. 노래 어. 어떤 노래죠? 두 번째 노래 리프라이즈죠. 그렇죠. 스 리프라이즈죠? 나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 <laughs> 리프라이아 예. 네. 좋습니다. <laughs> 네. 가볼까요? 좋습니다. 오케이. 하지만 좋습니다. 아, 아직 이제 카메라를 내야 제가 시작할 수 있나 봤어요? 네좋습니다 아니 이스는 나는 형이 더 대단해. 다이해하 아니 좋습니다. 아 제가 좀 둘이 그좀 예력이 부족한가 봐. 아니 아니 아니. 네. 개그를 내가 못따라가겠어 아니, 기본은다돼 아, 그래요? 그 신박 <laughs> 특이한 거. 오. 아, 둘이 결이 비슷한가 봐. 아, <laughs> 자, 이제 한번 가볼까요? 그 이제 이제 음, 슬슬 카메라를 네. 내려주면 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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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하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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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자. 네. 어, 어쩌죠? 지금 뭐 제가 지금 했다가 하고 번 움직이실 텐데. 네. 자, 가시죠. 네. 가시죠. 여러분, 네. 감사합니다. 자, 아, 이거 돼요. 뭐야? 이걸 전에 여태 다 알려 줬잖아그래 자. 아, 좋아. 네. 원해요? 기억하세요나 기억, 기억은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근 우리 퇴근 동작. 먼저, 얻어서, 다죠 그리고, 그리고 한번 시 웃어야 돼. 하, <laughs> 다시 웃어야 돼. 시 웃고, 조금 세발 잡고 갔다가, 나다, <laughs> 기억해. 네. 해서... 오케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이해했어요. 좋아. <laughs> 좋습니다. 기봐요? 네. 좋습니다. 바밤, 크라, 바 자, 오케이. 갑시다 자. 자, 자. 저희 퇴근하겠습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자, 시작. 자. 아. 보고 C. 세발자 하나, 둘, 셋! 셋.